드디어 첫 전공 개강일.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? 다들 영상 잘 만들겠지? 나도 적응 잘해서 멋진 언영인이 되어야지. 다들 먼저 친해져 있네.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? 듣고 자연스럽게 대화에 껴봐야겠다.
야, 나 에펙 어려운데 재밌던데, 나?
니 에펙도 해? 어, 난 프리미어 겨우 다루는 중인데.
프, 프, 프리미어? 네, 에펙? 애를 왜 패? 아, 프리미엄은 또 뭐야?
너 그거 카메라 알파 육천사백 아니야? 되게 좋아 보인다.
아,
렌즈 몇 밀리야?
아, 아, 이거? 아, 알파? 베타? 아, 나 이거 아빠가 사준 거라서 잘 모르는데. <laughs>
설마 그럼 그 좋은 카메라 오토 모드로만 썼던 거야?
아, 아까워. 영상 좀 배우려면 얘네 무리에 껴봐야겠는데.
너네 허성태 코카인 봤냐?
어, 봤어.
코, 카, 인,
코카인, 코카인, 코카인.
야, 야, 멈춰, 멈춰, 멈춰. 야, 야, 그만해, 그만해.
아, 왜 말이야?
아, 왜?
이상하지?
야, 쟤 봐봐. 못 알아듣는 표정이야.
모를 수 있지, 모를 수 있지.
아니지, 아니지. 트렌드를 따라가야 되는 언영이라면 모를 수가 없지.
진짜 쟤네 너무한 거 아니야? 영상이랑 트렌드 좀 모른다고 사람을 그렇게 무시하고. 아, 나 근데 쟤네 따라가려면 완전 노력해야 되겠지? 아, 나 근데 완전 노베이스인데.
야, 뭐? 영상 저장이 안 됐다고? 어도비 auto save 파일 찾아서라도 다시 해봐. 야, 내가 트랙 정리 그때그때 잘 하라고 했냐 안 했냐. 초점 날라간 거 있으면 빨리빨리 찾아서 재촬일자 잡아야지.
저 선배 뭐지? 실력이 심상치 않아.
이번처럼 아이에스오 존나 높게 찍어서 오기만 해. 너 진짜 노이즈 수만큼 쳐맞는 수가 있어.
저도 진짜 언영인이 되고 싶습니다. 한 수 가르쳐주세요.
그렇게 열정적인 마음가짐이면 뭐든 할 수 있어. 일단 방송연구회부터 들어와.
방송연구회? 그게 뭐죠?
방송연구회는 언론영상학과 일곱 개의 학회 중 가장 오래된 학회야. 체계적인 스터디로 기획, 촬영, 편집까지 모두 배울 수 있지.
체계적인 스터디? 근데 전 아직 다루고 싶은 장르도 못 정했는데.
괜찮아. 방송연구회는 광고, 뮤비, 다큐, 영화까지 수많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 도전해볼 수 있어.
저 당장 입회 신청할래요.
아, 어, 이게 누구야? 아까 걔잖아. 뭔가 좀 달라졌는걸? 네가 뼛속까지 변했을 것 같아?
아닌데?
어쩔 티비.
어쩔 티비.
저 전학생이 저쩔 티비로 받아쳤어.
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지. 어쩔 칠십 디.
저쩔 알파 육천사백.
카메라 모델로 붙었어.
어쩔 롱 샷.
저쩔 extreme close-up shot.
어쩔 미디움 샷.
저쩔 미디움 니샷 안에 웨이스트 샷.
이제는 샵 구도로 붙었어. 정리님이 좀 밀리는데?
어쩔 프랑스 누벨바그 영화 속에 나타난 실험적 영상 편집 기법.
저쩔 그거 다 방연의 정석에 나와 있고 방연 신입생한테는 무료 배부.
여보세요? 너 학회 안 들어갔지? 대박 소식!
어쩔 최고의 선배들과 함께할 수 있는 방송연구회.
학회? 이건 나도 몰랐는데.
아 어쩔 어쩔 저쩔 저쩔 안물티비 안궁티비 레절티비 어쩔리비 저쩔리비 크크루 빙뽕.
씨발.
개빡쳤죠. 어, 죽이고 싶죠. 어, 못 죽이죠. 너 못 들어오죠. 어, 너 방연 아니죠. 어, 또 하나 죽- 죽이고 싶죠. 알겠습니다. 아무도 안물안궁. 어, 궁금한 사람, 어, 물어본 사람. 응, 어쩔 저쩔 티비지. 어, 약 올라줘. 응, 어쩔 저쩔 안물안궁. 시나리오. 어.
와, 씨발 찢었다.
이건 내가 진 거야. 킹정하는.
그렇게 나는 진정한 불꽃 언영이 되었고 방연 덕분에 멋진 영상인이 될 수 있었다.